이제 2026년 수능 대비 수능 완성 모의고사 2회 주관식 문제풀이, 공통영역 주관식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로그 부등식인데요. 로그 부등식은, 그러니까 방정식은 그냥 푸셔도 뭐 사실 x값 나오면은 당장 바로 싹 넣어보면은 그게 진수 조건이 안 되는 게 눈에 들어오거든요. 부등식은, 그러니까 방정식에서는 진수 조건을 먼저 뽑고 가실 필요는 그닥 없는데, 뭐 물론 둘 다 뽑고 가시면 좋습니다. 근데 부등식은 될 수 있으면 뽑고 가주세요. 진수 조건. 예, 그래서 마이너스 4에서 1 사이다. 이걸 뽑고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정리해 주시면은 x 더하기 4가 3 빼기 3x여야 하죠. 즉 4x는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된다. x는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정수 x의 개수는 마이너스 1, 2, 3, 3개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얘는 뭐 보시면은 그냥 볼 것도 없이 식 보시면은 G3은 얼마여야 한다? 8이어야 한다. G'3은 30? 30이어야 한다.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이제 여기에서 요거 써가지고 F3 뭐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8은 F3은 2가 나오게 될 거고요. G'3 구해주시면 될 거니까 미분해주시고 3 넣어주시면은 30은 F3, F3 그러니까 2 더하기 4의 F'3 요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요. 그래서 F'3은 얼마다? 7이다. 그래서 14가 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제가 3점짜리는 안 풀었었는데 <laughs> 미치겠다. 이 5 넣으면 되지 않나? 그러니까 n 대신에 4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4 넣으면 아씨 이게 마이너스가 아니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뭔 말이냐면은 뭐 요렇게 나오니까 n 대신에 1 넣으면은 a1 만약에 마이너스였으면 빼기 a2, a2 빼기 a3, a3 빼기 a4 이렇게 a4 빼기 a5가 요렇게 돼서 요렇게 다 날아갈 건데, 그죠? 그런 꿈과 희망은 없다, 그죠? 그러니까 얘는 써주시면은 4 넣어주시면 a1 더하기 2배의 a2, a3, a4에 더하기 a5가 되겠단 말이죠. 요게 뭐 얼마 4 넣었으니까 4분의 1 더하기 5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올 건데, 어차피 이 값 알아봐야 이거 또 3 넣은 거 2 넣은 거 1 넣은 거 또 연립해줘야 되거든. 그 짓 하느니. 아이고야. 자, 이걸 SN이라고 둡시다. SN은 n분의 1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1이고 sn-1은 n-1분의 1 더하기 n분의 1이니까 그러면 빼주시면은 an 더하기 an 플러스 1 이 수열의 일반항, 그죠? 그거는 n 플러스 1분의 1 빼기 n 마이너스 1분의 1, 물론 n이 얼마? 2보다 같거나 클 때 이렇게 나오겠죠.
뭐 이렇게 해줘봐야 또 연립해야 되거든요. 이제 2 넣어주시면은 a2 더하기 a3는 3분의 1 빼기 1이고요. a3 더하기 a4는 4분의 1 빼기 2분의 1이고요. a4 더하기 a5는 5분의 1 빼기 3분의 1 요렇게 나오게 되죠. N 대신에 얼마? 야, 씨, 이거 해도 이거 A5 안 사라지네. 아, A5랜다. 4분의 1 넣어줘도 계산만 더러워지네. 미쳤네, 이거 문제. 그러면은 그러니까 A5 넣어서 A4 값 구하고 A3 값 구하고 2 값 구하고 이렇게 가도 되지. 그냥 이렇게 바로 갑시다. 이렇게 여기에서 그냥 여기에서 이거 빼버립시다. 그러면 바로 A3 값을 구할 수 있으니까 A3 빼기 4분의 1은 4분의 1 빼기 2분의 1 빼기 5분의 1 더하기 3분의 1 이렇게 나오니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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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해 주시고 나면은 15분의 5고 3이고 15분의 2인가요? A3가 15분의 2다. <laughs> 아, 참나. 더럽게 더럽네. 씨. 그래서 빼기 15분의 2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요거 여기에다가 n 대신에 1 넣어주시면은 a1 더하기 a2는 1 넣었으니까요. 그죠? 1 더하기 2분의 1. 그래서 2분의 3. 그래서 여기에서 빼기 3분의 1 더하기 1 더하기 15분의 2다. 오, 너무 별로다 진짜. 그러면 30으로 뭐 한번 가볼까요? 15니까 45고요. 빼기 10이고요. 더하기 30이고요. 더하기 얼마? 4. 30분의 35, 65, 65, 69가 되나요? 그래서 10분의 23. 아유, 징글징글하다. 그래서 답은 얼마? 33이다. 예, 답은 맞네요. 이거 더 나이스한 방법이 있으면은 저 댓글 좀 부탁드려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이것도 3점짜리인데 이래? 잠시만요. 6분의 파이분의 2파이니까 주기는 12잖아요. 그래서 0이고 12란 말이지. 야, 근데 y가 꼽히는 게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된다. 이거 삼각 부등식도 아니고. 그냥 다 적어놓고 가는 게 맞나요? 예, 이거 대칭으로 한번 아, 미쳤다. 얘네들 진짜 너무했네.
12 이하의 모든 자연수 x값이었던 거니까요. 그래서 1, x 대신에 1 넣어주시면은 f에, 그럼 뭐 이거 조건 다 찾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냥 f의 4, f의 마이너스 1 곱하기 f의 5, 이런 애들을 갖다가 다 해야 되는데 이걸 일일이 다 해가지고 곱하기는 좀 뭐하고요. 잠시만요. 여기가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잠시만, 마이너스 2 넣으면은 사인에 마이너스 3분의 파이였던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이네요. y 값을 갖다가 다 적자. 0, 그 다음에 1, 그 다음에 루트 3, 2, 루트 3, 1. 어우, 진짜 너무 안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3. 잠시만, 요 마이너스 1이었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0, 12 넣어주시면 15까지 나오게 될 거니까 1. <laughs> 잠깐만, 진짜. 자, 가봅시다. 예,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랑 곱한 게 될 거니까 안 된단 말이지, 얘는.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1이랑 1을 갖다가 곱한 게 될 거니까 된단 말이에요. 요거. 그 다음 거 돼요. 그래서 f 어디 0 곱하기 f의 얼마? 이렇게 적어도 되나? 6 돼요. 그 다음에 f의 1 곱하기 f의 7도 됩니다. 그 다음 안 되죠. 그 다음 안 되죠. 그 다음 안 되죠. 예, 저 지금 눈으로 하고 있어요. 그 다음 여기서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6, 5였던 거니까 f의 5 곱하기 f의 11 되고요. 요 3개 됐으니까 이제 되는 애들 3개 나왔으니까 여기서도 또 3개 나오겠지. F의 6 곱하기 f의 12가 되게 될 거고요. F의 7 곱하기 f의 얼마? 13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나오려면은 그냥 6 더해주는, 그죠? 12였는데 6 더해주면 되네. 그러면 f의 11, 이제부터 되는 거는 또 f의 11부터 되게 될 건데 그거는 안 되잖아. 예, 그러면은 요게 다네. 너무한다. 예, 그러면은 요 x 빼기 3을 내가 앞에 적은 거니까요. X 빼기 3이 f의 마이너스 1이면 되는 거니까 다 더하기 3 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자연수 x 값은 2, 3, 4, 그 다음에 8, 9, 아니 8 맞지? 8, 9, 10. 에이, 36인가 보네. 예.
요거 제가 1회에서 설명드렸죠. 그러니까 풀다 보니까 이런 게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찌됐든 얘는 3차인데 x는 마이너스 2랑 0이랑 2랑 여기에서 x축이랑 만나잖아요. 근데 이제 어떤 점을 갖다가 기준으로 원래 함수, x축 대칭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그 k라는 점은 요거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그거부터 가지고 갈게요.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2, 0, 2였다라면은, 그리고 얘는 뭐 그 원점 대칭인 거는 맞고요. 기함수였던 거니까. 자, 그래서 k가 만약에 얼마였다라면은 마이너스 2였다라면은 작을 때는 원래 따라가고 그 다음에 클 때는 요렇게 뒤집히게 되니까 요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K가 0이었다라면은 이렇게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k가 얼마 2였다라면은 요렇게 이렇게 떨어지겠다. 요렇게 나오겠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요 문제도 좀 그런데 저 사실 저 미리 말씀드릴게요. 저 그 적분 문제를 넓이를 그래프로 보면서 이런 건 잘 하지 말라고 해요. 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거만큼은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최대 2를 가지고 뭐 이러는데 이걸 갖다가 요 케이스, 요 케이스, 요 케이스를 다 식으로 빼놓고 이런다라는 거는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x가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은 어떤 x에 대해서 얘가 지금 요 두 번째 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X가 여기일 때는 요 넓이에서 이 넓이를 어떻게 하겠다? 빼겠다라는 거잖아요. 되셨어요? 근데 요렇게 가주시게 되면은 이 넓이도 커지고요. 빼는 넓이도 어떻게 돼요? 커져요. 아, 작아져요. 그러니까 전체 값은 증가하는 게 맞죠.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가면. 오케이. 그러면 쭉 증가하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여기에서 또 요 넓이를 갖다가 빼주시게 되는 거니까 감소하는 거는 맞다라는 거죠. 아예 얘는 계속 증가하네. 그죠? 맞죠? 계속 쭉 증가해. X값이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그러니까 얘는 최대값 2를 갖다가 못 가진다는 거죠. 되셨나요? 예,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죠. 즉, 만약에 여기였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요 넓이에서 저 넓이를 계산한 거. 근데 이거 사실 위아래 넓이가 같잖아요. 즉, 요거 해주시면 요 넓이 마이너스 붙인 게 나올 거거든. 그게 더하기가 된다라는 거지. 근데 이렇게 가게 되면은 요 넓이가 나오게 될 거죠. 더하죠. 그러니까 점점 커지잖아요. 되셨나요? 커졌다가 이제 여기가 딱 되는 순간, 즉 제일 커지는 거는 여기 이 넓이에다가 이 넓이 음수 나올 건데 그걸 갖다가 빼주신 게 되니까 가장 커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다시 줄어들게 되고, 그러니까 줄어드는 현상이 잘 안 보이는데 요 경우라는 거죠. 얘 같은 경우는 뭐 보실 것도 없이 그러면은 여기 출발해서 일단 그러니까 출발점 자체는 어찌됐든 x가 요런 상태였으면은 이거 적분이니까 0이 되게 될 거예요. 그 0에서부터 출발해서 계속 여기로 딱 오게 되면은 요거는 음수값, 얘는 양수인데 빼기 했으니까 음수값, 즉 얘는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그러니까 넓이 이렇게 보시는 거 안 좋아요. 안 좋기는 한데. 되셨나요?
얘 맞죠? 그래서 얘는 하다가 뺀 거니까 처음에는 아, 얘도 증가, 증가. 그 다음에 아, 이걸 갖다가 빼는 거지. 나 이거 증가, 증가. 그 다음에 여기 딱 오게 되면 0 됐다가 아니, 얘는 계속 증가한다. 그래서 증가하는 거 맞고 어찌됐든 요 놈이 되게 된다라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자 했던 거는 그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x가 딱 0이었을 때, 즉 요런 함수에서 이건 그냥 fx만 가지고 갈게요. Fx. 그래서 0이었을 때, 자, 이 넓이에서 요거를 갖다가 빼주신, 즉 두 배의 S1이 2라는 거잖아요. 최대값 2다라는 말은. 그래서 요 볼록한 부분의 넓이는 얼마다? 1이다. 그 얘기를 갖다가 하는 거죠. 즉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부터 어디까지? 0까지. 2에서부터 0까지 fx가 뭐였는데? A의 ax의 3승 마이너스 4ax dx 해줬는 게 얼마여야 한다? 1이어야 한다. 요렇게 a 값부터 먼저 구하고 갈게요. 그러면은 4분의 ax의 4승 마이너스 2ax의 제곱 0 빼기, 그러면은 4분의 얼마? 4a 그 다음에 마이너스 8a, 즉 4a가 나오게 될 건데 얘가 1이다. A는 그래서 얼마다? 4분의 1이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마이너스 그래서 4분의 1이잖아. 4분의 1 방금 찾은 거 맞죠? 4분의 1이었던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x의 제곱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얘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어찌됐든 요 함수에 0에서부터 4까지 얘 절대값을 씌운 걸 갖다가 구하라는 거거든요. 그럼 뭐 어차피 요거는 뭐 마이너스 1 나오는 거 알겠고, 그럼 우리가 또 요것만 구해줘서 마이너스 붙였다가 절대값 씌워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되셨나요? 예, 그래서 이거는 1이다가 아니지. 어찌됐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어디에서 2에서부터 어디까지 4까지 갑시다. 또. 요것만 계산해 주시면 되니까, 즉 16분의 x 4승 있고요. 빼기 6분의 잠시만요. 나 뭐 한 거야? 왜 저 식에 이상한 식에다가 4분의 1이잖아요. 예, 그래서 마이너스 x. 아, 또 막 하면서 적분하면서 들어갔다. 예, 요렇게 나오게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죄송해요. 예. 이걸 갖다가 2에서부터 4까지 해주시면 되는 거고, 아이고, 이제는 16이고 빼기 16, 8이고 빼기 2 넣어주시면은 1이고 더하기 2 요렇게 가주시면 되나요? 그래서 얘는 7, 11이 나오게 되나요?
그죠? 아니, 미친놈이네 진짜 자꾸. 18에서 그래서 9가 나오게 되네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9였던 애의 절대값 씌웠으니까 얼마다? 10이다. 이렇게 결론 내리겠습니다. 얘는 그냥 이대로 두면은 잘 안 보이실 거고요. 즉 fx라는 놈을 갖다가 요렇게 나눠서 좀 써보시면은요. 마이너스 로그 2의 x 마이너스 로그 2의 k 더하기 1, 그 다음에 로그 2의 x 마이너스 로그 2의 k 더하기 1 나오게 될 거니까 요 두 함수를 갖다가 둘 다 요만큼 요렇게 땡겨내는 거니까 그냥 모양 자체, 왜 얘는 모양만 잡으면 되거든요. 요랬던 함수가 되게 된다라는 거죠. 1을 갖다가 기준으로. 되셨어요. 이것과 이제는 로그 2의 k 플러스가 2가 만나는 2라고 했으니까 여기 뭐 y는 로그 2의 k 플러스 2다 요렇게 해주시면은 요점 요점 찾아서 서로 다른 거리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여기를 갖다가 빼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되셨나요? 예, 그래서 요점 찾을 때는요, 요 놈이랑 요 놈이랑 요 놈을 갖다가 연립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요때의 x값은 x는 k 더하기 1에 k 더하기 2가 되게 될 겁니다. 요거 넘어가서 요렇게 가주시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넘어와서 k 더하기 1, k 더하기 2가 되는데 마이너스였던 거니까 요 점은 역수가 돼서 x는 k 더하기 1, k 더하기 2 분의 1이다. 요렇게 계산이 되게 되는 거죠. 되셨나요? 자, 이제는 이 gk, 즉 k 더하기 1, k 더하기 2에서 빼기 k 더하기 1, k 더하기 2 분의 1을 어디에서 k는 1에서부터 7까지 해줘라 라는 건데, 뭐 요거는 그냥 시그마 공식 써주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k제곱이었던 거니까 6분의 7, 8, 15 더하기 3 곱하기 2분의 7, 8, 그 다음에 더하기 14가 나오게 될 거고요. 빼기 얘는 제가 객관식에서 말씀드렸죠. 하셔야 돼요. k는 1에서부터 어디까지? 7까지. 예, 자꾸 하라고 이렇게 연습시키잖아요. 부분 분수로의 변환. 즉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1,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즉 얘는 k 플러스 1분의 1 빼기 k 플러스 2분의 1로 바꿔주시고 이제 1 넣어주시고 2 넣어주시고 하면은 2분의 1 빼기 3분의 1, 3분의 1 빼기 4분의 1 등등등등 해서 최종적으로 7 넣었으니까 8분의 1 빼기 9분의 1을 다 더해주시니까 2분의 1 빼기 9분의 1 남게 되더라는 거죠. 즉 9분의 1 빼기 2분의 1이 이렇게 남게 된다라는 겁니다. 미친놈들. 아니, 제가 미친놈이라고요. 예, 거기에다가 얼마를 갖다가 해줘라. 7분의 18에 또 곱해줘라. 18. 곱하라고요. 18을. 그래서 3이고 5고 또 미친 짓 했지. 4고 그 다음에 5고 그래서 140이고.
7, 4, 2, 7, 3, 21에 84고 더하기 14가 나오게 될 거고, 그죠? 더하기 그래서 얼마? 얘 같은 경우는 18분의 9, 2, 마이너스 7 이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이것 때문에 7분의 18 곱한 거야. 360이고요. 12, 18. 네, 저 18 계산 하나 봐라. 36 빼기 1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35, 395 더하기 답은 12 곱하기 18 해주시면은 암산 되시죠? 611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얘는 그림을 잘 그려야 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4차 함수인데 뭔지 모르겠고, 이 함수는 x가 1보다 작을 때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2, 고 2,0이고, 그 다음에 잠깐만 여기를 1이라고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 3 차이 나는 거지? 여기가 3, 4 이렇게 마이너스 4였다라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밑에 조건은 쉽기는 쉬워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A 우극한 A라는 점에서의 우극한 접선의 기울기랑 A 플러스 4의 G의 G'의 A 플러스 4 우극한이랑 G'의 A 우극한이랑, 즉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그 점 더하기 4 오른쪽으로 4칸 더 갔을 때의 접선의 기울기를 곱해준 게 0보다 같거나 작게 해주는 요 A 값들이 마이너스 6부터 시작이라는 거예요. 되셨나요? 마이너스 4가 아니지, 마이너스 6이지. 자, 봐봐요. 그러니까 이거는 요걸 하나 그어놓고 요렇게 가시는 게, 그래서 그림을 잘 그려야지 했던 거예요. 요렇게 여기가 지금 길이가 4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이걸 움직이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얘가 얘기하는 게 요때 접선의 기울기 왼쪽 오른쪽을 갖다가 해주시면 돼요. 왼쪽 오른쪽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 0 나오죠. 요렇게 가면은 왼쪽 오른쪽 접선의 기울기 곱이 얼마가 나오죠? 음수 나오죠. 음수 나오죠. 음수 나오죠. 어디까지? 여기까지 일단은 그러니까 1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됐을 거예요. 그죠? 예, 여기까지 음수가 나오는 거야. 근데 요 이후에도 음수가 나와야 된다. 또는 0 또는 음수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 음수잖아요. 그럼 여기는 계속 뭐 해야 된다? 양수 돼야 되는 거예요. 맞죠? 접선의 기울기가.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가 돼야 된다라는 말은 여기가 2인데 여기까지 계속 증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이제는요. 아씨.
예. 자, 이제 여기 이후로는 여기가 왼쪽 끝이 양수가 나오죠. 그러면 여기에서 왜냐하면은 이 a 값은 2까지는 계속 그렇게 되는 거거든. 즉 여기서 양수가 왼쪽에서 양수가 나오니까 오른쪽에는 이제 음수가 나오기 시작해야 되겠죠. 되셨나요? 음수가 어디까지 나와야 돼? 6까지 계속 여기가 6인데 여기까지 감소가 돼야 돼요. 되셨나요? 예, 그 얘기를 갖다가 하는 거예요. 얘는 일단. 그러면은 여기 일단 감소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그 다음 범위에서도 만약에 이 조건을 갖다가 만족하기 위해서는 얘가 증가를 해야 되거든. 만약에 증가한다면 6 이상에서 이렇게 증가한다면은 여기 음수니까 여기는 증가하면서, 그죠? 예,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 증가하면은 되겠지. 근데 안 된다라는 거지. 왜냐하면 여기까지 딱 멈추는 거니까. 근데 얘가 딱 5일 때만 갑자기 된대. 잠깐. 5일 때만. 오면은 여기가 9가 돼야 되는 건데. 요때만 잠깐 된대. 그러면은 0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는 거니까 아, 뭔지는 몰라도 얘가 0이 되는, 즉 변곡점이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fx의 그래프가 나 뭔지 모르겠는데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이렇게 되는 요 놈이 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얼마? 2였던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가 되겠다? 5가 되겠죠. 예, 그래서 계속 감소하는데 5일 때만 얘가 딱 0이 된다라는 거지. 되셨나요? 쌤 이거 혹시 착각하셔가지고요. 요게 요렇게 해서 여기가 2인 건 알겠는데 오케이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건 알겠는데 여기가 9였으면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할 것 같으면은 이제 9였으면은 a가 5일 때도 포함이 되고요. A가 9일 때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 식 자체가 합집합 9까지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요게 답이라는 거죠. 되셨나요? 예, 그러면은 이제 다 끝난 거겠죠. 왜냐하면은 F의 뭐 다른 값은 얘기한 게 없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이거라고만 했으니까. 근데 F5 값, 아, G5 값. 즉, 요게 얼마였던 거니까 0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GX 함수는 A에 X 빼기 2에 X 빼기 5에 얼마? 3승이다. 요렇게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GX는 9에 GX 함수죠. 예, 그러면은 여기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일 때라고 했는데 두 개가 되려면은 아이씨. 그래. 이거. 자, 이제 또 끼워 맞추기 가야지. 연속이라고 했나? 제발 연속이라고 해주세요. 연속이라는 말은 또 없습니다. 예. 그 뭐 2니까 그냥 1이 여기 어딘가에 있었다고 얘기해 줍시다. 그 다음에 뭐 얘는 어차피 이렇게 있으니까. 예, 이것과 y는 9가 서로 다른 두 군데에서 만난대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다 라는 말은, 그죠? 요렇게 만나줘야 되겠죠. 뭐 물론 씨 뭐 굳이 웃기셔가지고 뭐 이게 뭐 만약에 연결이 안 되고 쌤 여기가 9여도 되지 않나요? 뭐 해보시던가.
되셨나요? 아, 근데 얘 진짜 좀 너무하긴 너무한다. 연속이라고 엔간하면 좀 주지. 응. 되셨어요? 예, 그러면 이제 가주죠. 그래서 얘의 극대값이 얼마여야 한다? 9여야 한다. 그 얘기를 갖다가 하고 싶은 거니까 이제 또 뭐 이거 외워서 가시는 분들 계시죠? 그래서 나는 못 외우니까 5의 3승이고 더하기 3a x 빼기 2에 x 빼기 5의 제곱. 저는 그거 외우는 사람 오히려 싫어합니다. 예, 그래서 a x 빼기 5야 모르겠어. 응. X 빼기 5에 더하기 3x 빼기 6이 나오게 될 거니까 11, 오, 씨, 이거 숫자 너무 좀 지랄인 거 아니에요? 아, 근데 내가 지금 2였던 거잖아. 그죠? 증가하다가 감소한다. 그 다음에 아우, 나 미친놈이네. X 빼기 2에 가 아니잖아. 왜, 내 마음대로. X 빼기 알파요. 죄송합니다. 예. 누구 마음대로. 그래서 X 빼기 알파. 응. 그래서 여기는 3x 빼기 3알파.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진짜. 그래서 4x 빼기, 그리고 여기 4x 빼기? 맞죠? 에이씨. 예, 죄송해요. 예, 예, 그렇게 맞네. 그래서 4x 빼기 3알파 마이너스 5가 되게 될 거고, 즉 여기에다가 내가 얼마 넣었을 때 x 대신에 요 극대점 x좌표가 2였던 거니까 8 빼기 5, 즉 3 빼기 3알파가 얼마여야 한다? 0이어야 한다. 알파는 그래서 얼마다? 1이다. 일단 이거부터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x 빼기 1이다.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때의 그 극대값, 즉 x 대신에 얼마 넣어준 2를 갖다가 넣어준 이 극대값, 즉 1이고 그 다음에 2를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27 나오겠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27a가 얼마여야 한다? 9여야 한다. a는 그래서 얼마다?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아이고, 힘들다. 그래서 gx는 1보다 같거나 클 때는 마이너스 3분의 1에 x 빼기 1에 x 빼기 5에 얼마? 3승이다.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되셨나요? 그리고 난 다음에 g3을 갖다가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에 g3이니까 2 곱하기 마이너스 2의 3승이니까 마이너스 8이 나오겠나요? 예, 그래서 3분의 16이 나오겠다. 두 개의 합은 19다. 이렇게 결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예. 수고 많으셨어요.